과천과 분당 판교 중에 여러분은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제가 이 주제를 다루는 이유는 부동산 카페에서 막 서열을 나누고 급지를 나누면서 누가 높다, 누가 낮다, 어디가 좋다, 나쁘다 막 싸우는 게 보기 좀 불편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, 그리고 타 지역에 계신 분이나 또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경기도에 이런 곳들이 있구나라는 걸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 만약에 과천 아파트 또는 분당구에 있는 판교 아파트 둘 중에 하나를 공짜로 준다면 어디를 받으실 건가요? 되게 생각만 해도 행복한 고민이죠. 제 예상으로는 그냥 어, 반반일 것 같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시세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. 먼저 판교에 대해서 볼게요. 판교 교통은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고 있고 신분당선이 있고 경강선이 있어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월곶 판교선이 있고 먼 미래에 지티엑스가 개통될 예정입니다. 일자리를 보면은 테크노밸리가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어요. 중소기업, 중견기업도 많지만 대기업 사옥도 있고, 그리고 그 대기업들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강남의 거주 수요를 분산하는 베드타운의 역할만 했다면 이제는 판교는 그 판교만의 브랜드가 있는 도시가 됐어요. 더 이상 베드타운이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일자리가 충분하고 주택도 충분하다면 이것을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? 바로 자족도시라고 부릅니다. 그 다음 편의시설인데요. 여기 현대백화점이 있는데 백화점이 너무 좋아요. 처음 오픈할 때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하 식품관이 완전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. 그래서 다른 백화점들이 지금 이 판교 현대백화점 지하 식품관을 모델을 카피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주변에 무엇이 있느냐, 호텔들이 또 몇 개 있는데 여기가 일자리가 많다 보니까 출장 오는 그 출장자들을 위한 호텔이 꽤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인프라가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좋기만 한 판교에도 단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엘에이치에서 지은 아파트가 많다 보니까 브랜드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좀 예쁘지가 않아요. 두 번째는 일자리가 많다 보니까 좀 복잡한 느낌이 있습니다. 차도 많이 다니고 뭐 사람도 많고 좀 복잡한 느낌이 있는데 원래 좋은 곳은 좀 복잡합니다. 뭐 압구정이나 반포 가보시면 아시죠? 차 막 맨날 맨날 꽉 차 있잖아요. 네, 여기까지 간단하게 판교를 설명드렸고, 그 다음 과천인데 과천 하면 뭐가 생각나시죠? 저는 서울랜드가 딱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. 그 주변에 제 아들이랑 국립미술관과 과학관을 자주 갔었는데 막상 과천을 가보시면 조용하고 평화로운 느낌이 들어요. 이유는 과천시의 구십 퍼센트가 녹지이기 때문입니다. 과천은 산으로 이렇게 삥 둘러싸여 있는데 고개만 넘으면 서초구인데 갑자기 확 조용해지고 아기자기한 게 그들만의 세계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마치 동부이촌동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과천은 사 호선이 지나고 아파트 단지가 대부분 사 호선을 끼고 길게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역세권입니다. 여기도 언젠가 지티엑스가 들어올 예정이고 위례 과천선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과천은 주공아파트가 재건축을 해서 새 아파트로 변모를 했는데 정말 잘 지어놨어요. 지금도 짓고 있는 곳이 있고 아직 재건축을 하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완성된다면은 정말 더 고급지고 더 세련된 도시가 될 것 같아요. 제가 과천 주민들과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다른 데는 절대 못 간다, 강남 간 필요 없다, 여기가 최고다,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. 그만큼 과천에 대한 자부심이 상당히 강합니다. 그러면 과천의 단점은 뭘까요? 상업시설이 좀 부족합니다. 상가들도 대부분 낡았고 그러다 보니까 불편한 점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거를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학생들이 놀 곳이 없어서 자연스럽게 공부만 하게 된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. 두 번째 단점은 일자리입니다. 지식정보타운이라고 해서 뭐 들어선다고 하긴 하는데 대기업이 이쪽으로 사옥을 옮길 계획도 없는 것 같고, 뭐 지식정보타운 하나만으로는 여기가 일자리가 풍부하다 라기에는 좀 아직 부족해요. 근데 이걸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자리가 별로 없다 보니까 차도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 복잡하지도 않아서 더 조용해서 좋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과천과 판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딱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? 과천은 충분한 녹지, 고급진 아늑함, 그리고 브랜드의 새 아파트의 장점이 있고, 판교는 양질의 일자리, 편리한 교통과 상업시설, 첨단 도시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. 어디가 더 좋다 싸우지 마시고 각자 도시들의 장점을 알아두고 나에게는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 맞나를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도시를 더 마음에 품고 계신가요? 다음에는 광명과 하남에 대해서 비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